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다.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다.
지난주 말씀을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제사장들이 할 일은 뭐라 그랬죠? 언약궤를 매는 겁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할 일은 하나님의 임재를 미리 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예배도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가 되도록, 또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는 것은 인도자 혼자, 찬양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하는 거예요. 인도자와 청중이 함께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제사장들이 할 일은 하나님의 뒤를 따르는 겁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어, 이런 어떤 분이 저한테 이제 그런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 이런 시, 시가 있었어요. 말 잘하는 것보다 순종 잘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굉장히 감동이 있고 동감이 가더라고요. 말 잘하는 것보다 순종 잘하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오늘날 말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치인들, 저 같은 목회자들 말 잘하죠. 그러나 말 잘하는 것보다 순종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뒤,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며 순종하는 우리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은 백성들 앞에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지시 잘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모범 잘 보이는 지도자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자, 백성들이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 뒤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은 겁니다. 내 생각이 앞서면 안 돼요. 내 행동이 앞서면 안 되는 것이죠. 제사장들의 뒤를 따라가야 됩니다. 지도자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돼요. 우리 모두가 정결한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정결한 교회가 되어야 돼요. 정결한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죠. 그 중에 큰 교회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유명한 교회도 있고 부자인 교회들도 있지만 우리 교회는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제 요단강이 갈라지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무사히 건넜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명령을 하셨냐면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택하라. 열두 명을 택하라는 거예요. 삼 절에 봅시다. 시작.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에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뭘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 요단, 제사장들이 지금 서 있는 그 요단, 말라버린 그 요단에서 뭐를 택하라? 돌 열두를 택하라. 각 지파에 한 명씩을 뽑았고 그 한 명씩이 돌 하나씩 가져오라고 한 거예요. 근데 돌은 조그마한 돌이 아니라 그림과 같이 아주 큰 돌입니다. 돌 열두를 가져오게 했어요. 그리고 너희가 유숙한 곳에 그 돌을 두라, 이런 명령을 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열두 돌을 가져오라고 명하신 겁니까? 오늘 육 절에 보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다른 말로 표적이 되리라. 다른 말로 이 기적이 되리라. 기적의 표시가 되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요나의 표적을 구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런 표적, 표징이 될 것을 위해서 바로 이 열두 돌을 취하라고 하신 거예요. 어떤 표징이 된다고 하셨어요? 자, 칠 절에 봅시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이 열두 돌을 취한 이유는 기적, 기적의 어떤 표시, 어떤 표징이 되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어요. 언약궤가 건널 때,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다는 그런 기적의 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을 무사히 건너게 되었다라는 기적의 표시. 영원히 기념이 되게 하리라. 요단물이 말라버렸기 때문에 그 돌을 가져올 수 있던 거죠. 말라버렸던 그 요단물 속에서, 요단 강가에서 돌을 취해다가 그것을 두면서 기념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념, 기념물이 될 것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기념이 될 만한 어떤 하나님의 기적에 대한 증거들이 있나요? 우리의 삶 속에, 이 교회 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어떤 기념이 될 만한 기적의 어떤 증거물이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었죠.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고라라는 사람이 당을 만들어서 반역을 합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을 했어요. 근데 이 고라당의 반역을 진압하고 고라와 거의 속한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민수기 십칠 장에 보면 모세가 각 지파의 지휘관들의 지팡이를 가져오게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의 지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 그 지팡이에서 싹이 날게 할 것이다. 여러분, 지팡이는 생명력이 없는 나무가 아닙니다. 잘라서, 나무를 잘라서 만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택한 그 지파의 사람의 지팡이에는 싹이 날 것이다. 이것을 명하셨어요. 그래서 레위 지파에 속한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백성들 위에 세우시는 과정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증거물이 있냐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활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 만나를 나중에 이 항아리에 담아서 그 항아리를 언약궤 안에다 넣었던 이스라엘 모습을 보게. 이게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바로 기적의 증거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는 게 나옵니다. 도움의 돌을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웠어요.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후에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기념비를 증거물로 바로 이 에벤에셀 도움의 돌을 세웠던 곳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어떤 기적의 증거들이 있냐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 그냥 그냥 살아가다가 일주일에 한번 예배 드리는 사람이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께서 매주 매순간 매시간마다 매일 함께 하시는 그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번 주에 하나님을 경험했나요? 저는 세심하게 우리 가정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우리 가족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각자 있었어요. 근데 그것들을 하나하나 채우시는 것을 이번 주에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간에 딸기 사건이 있었어요. 딸기가 우리 가족들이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비싸기도 하고 주저주저 하다가 못 사 먹고 있었는데 수요일 날 누군가가 이 딸기를 갑자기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딸기를 순삭, 순삭이라는 말 알죠? 하루에 그냥 하루 다음 날, 다음 날 되니까 다 사라지게 되는 그 한 박스가 사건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날마다 날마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도 말씀해 보니까 이제 무사히 건너고 무장한 군사들이 여리고 평지에 이르렀습니다. 약 사만 명의 군사들이 모였어요. 십사 절 봅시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자, 하나님께서 이제 사만 명의 군사가 모였습니다. 여리고 평지에 모인 거예요. 이제 여리고 성을 점령해야 할 전쟁을 치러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셨습니다. 백성들 중에 백성들이 그를 두려워했어요. 그의 말을 따르게 됩니다. 마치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여호수아를 두려워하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세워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크게도 하시고 작게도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를 세우기도 하시고 무너뜨리게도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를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그림은 솔로몬의 화려한 왕궁의 모습이에요. 어마어마한 이 솔로몬의 왕국, 부와 명예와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이 솔로몬의 왕국, 이 왕국 자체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지혜롭게도 미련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의 지혜 잘 아시죠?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두 여인이 한 아이를 데려와서 누구 자기 아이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지혜롭게 판결했던 이야기를 알잖아요. 이 솔로몬의 지혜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강하게도 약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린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결국 우리의 생사화복, 우리의 삶과 죽음과 화와 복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우리를 세우시기도 하고 무너뜨리게도 하시고 우리를 강하게도 하고 약하게도 하시고 우리를 부하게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절대 까불어서는 안 돼요. 겸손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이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요단에서 이제 올라오라. 지금까지 이 제사장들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요단 한가운데 있는 겁니다. 요단 한가운데 저렇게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계속 서 있는 거예요. 열두 돌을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돌을 취할 때까지 계속 이 요단 가운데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있어. 이 물기둥이 요단에 이 요단물이 그쳐서 세워졌던 물기둥이 언제 덮일지 몰라요. 계속 무거운 언약궤를 메고 있는 이 제사장들. 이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계속 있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이제 드디어 요단에 올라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십팔 절 봅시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신기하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에 발을 들였을 때 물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요단 한가운데 백성들이 무사히 건너고 열두 돌을 취할 때까지는 이 물이 계속 갈라져 있는 상태였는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에서 나와서 육지를 밟는 순간 이 요단물은 다시 합쳐지게 되었어요. 요단물이 다시 흐르게 되고 요단강이 언덕에 넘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 제사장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제사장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제사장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돼 있어요. 베드로전서에 보면 우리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끝까지 그 임무를 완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동계올림픽 보셨죠? 힘들다고 넘어져서 부상당해도 끝까지 경기에 참여했던 우리 선수, 스케이트 날에 손이 베고 열두 바늘에 꿰맸는데도 끝까지 경기에 임하는 우리나라 선수들을 보게 되었어요. 하기 싫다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그만둘 수가 없었죠. 여러분, 이 동계올림픽 보면서 어땠어요? 편파 판정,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눈 뜨고 코 베이징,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편파적으로 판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지만 편파 판정으로 의지가 껴, 꺾여도 끝까지 달려가서 금메달을 따는 선수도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힘들다고 포기하면 안 돼요. 하기 싫다고 그만둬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기도의 사명을 주셨죠. 끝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전도의 사명을 주셨죠. 끝까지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돼요. 복음 전하는 것을 포기하면 안 돼요. 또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사랑의 사명을 주셨어요. 끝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의 사명, 전도의 사명, 사랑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열두 돌을 이제 길갈이라는 곳에 세웠습니다. 사람들이 이 열두 돌이 무슨 뜻입니까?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하라고 했어요. 여호와께서 요단을 마르게 하신 증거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여호와께서 그래서 무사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신 증거물입니다. 후손들에게 그것을 알려주라고 하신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오늘 열두 돌을 요단가에서 취해서 열두 돌을 길갈이라는 곳에 세워서 기념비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오늘 이십사 절 말씀과 같이 여호와의 손이 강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요단을 갈라서 요단의 물이 마르게 하셔서 요단을 무사히 건너게 하신 증거물로 바로 이 길갈의 열두 돌을 세운 겁니다. 또 이 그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 경외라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한다는 것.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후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 바로 열두 돌을 길갈에 세웠다는 거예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도 앞으로 이제 다음 주면 사 주년이 된다고 했는데 십 주년, 이십 주년, 삼십 주년, 사십 주년이 될수록 우리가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이 길갈에 열두 돌을 세웠듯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어떤 기적과 역사들에 대한 증거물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그런 기적의 표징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뭡니까? 첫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해야 돼요. 우리 삶 속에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돕고 계시다라는 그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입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해야 한다.
우리를 세우시고 무너뜨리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강하게 하시고 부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해야 한다.
하나님을 항상 경외해야 한다.
왜 길갈에 열두 돌을 세워서 기념비를 세웠습니까? 많은 후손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손이 강한 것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기 위함이라고 했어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림과 같이 고넬료와 그의 가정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성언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